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three A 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튀르키예 이스탄불 여행기 제일 편에 이어 이 편을 업로드합니다. 오늘도 많은 볼거리들을 추려서 영상 속에 담았습니다. 환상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이스탄불, 그 도시의 매력에 오늘도 빠져볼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아침 조식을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제가 고른 숙소가 조식이 정말 잘 나와서 다행이에요. 저는 바로 카바타스로 나왔습니다. 아침이라 사람이 없고 한적하고 좋네요. 이곳에서 해안가를 따라 걸어서 첫 번째 방문지인 돌마바흐체 궁전으로 향합니다. 걷다 보면 저 멀리 시계탑이 보이죠? 저 탑이 보이면 거의 도착했다는 뜻입니다. 옆에는 지난번에 보셨던 베식타스 경기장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갈 궁전 입구는 바로 길 건너에 위치하고 있어요. 들어가는 입구인데 오전 여덟 시라 정말 한산하고 아무도 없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은 관광객이 아니라 근무하는 직원분들이고요. 물어보니까 제가 오늘 첫 번째 관광객이라고 하네요. 게이트를 들어가면 가장 앞에 이렇게 생긴 고풍스러운 시계탑이 있습니다. 궁전의 시작을 알리면서 동시에 관광객들에게는 궁전에 입장하기 전 만남의 장소로 통한다고 합니다. 네, 보시는 것은 궁전의 정문입니다. 원래 돌마바흐체 궁전은 최초에는 목조 건물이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천팔백십사 년 화재로 불탄 후에 화려하게 석조 건물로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강대함을 나타내기 위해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에서 아이디어를 따와서 디자인한 후 아주 화려하게 재건했다고 전해집니다. 입구만 보더라도 보통이 아니죠. 아홉 시가 가까워지니 슬슬 인파가 몰립니다. 전 일 등으로 줄을 서서 오늘도 일 등으로 들어갔습니다. 참고로 궁전 티켓은 이렇게 생겼네요. 궁전은 크게 앞에 위치한 메인 궁전과 앞쪽에 위치한 하렘, 국립미술관, 그리고 정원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궁전 약도를 찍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 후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정문을 넘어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아름다운 프랑스식 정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쁜 꽃들과 연못, 나무로 장식되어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인생사진을 찍는 view spot이기도 합니다. 특히 연못에 정원이 비쳐 보이면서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 조금 늦게 입장하시는 분들은 저 자리에서 사진을 찍기 힘들 수도 있어요. 정원을 등지고 서쪽을 보면 보이는 또 다른 게이트입니다. 보통 저 문은 개방하지 않고 닫아두는 것 같습니다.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view를 자랑하는 또 다른 photo spot이 존재하는데 이곳은 과거 술탄이 배를 탔던 일종의 정박장입니다. 바다 옆에 바로 위치하는 데다가 뭔가 큰 창문과 같은 이미지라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신비스러움을 자아내기에 이곳도 사진 찍기에 정말 멋진 장소더라고요. 중앙에는 메인 궁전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쉽게도 내부는 촬영이 금지돼 있었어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공개된 이런 이미지들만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의 화려함과 웅장함이 가득한 궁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표지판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성분들이 사용했던 하렘이라는 곳도 방문했는데요. 이곳 역시 촬영이 금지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없다는 게 좀 아쉬운데 몰래 사진 찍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 케니는 도덕적이어서 그럴 순 없었어요. 하렘은 입장하시려면 하렘까지 합쳐진 티켓을 사야 하기 때문에 입구에서 하렘을 볼 건지 안 볼 것인지를 미리 결정하셔야 됩니다. 하렘을 보고 난 후 드는 생각인데 꼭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궁전 뒤쪽에 샛길을 통해서 걸으면 리몬럭이라는 이름의 카페가 있는데요. 여기서 쉬면서 뭔가 먹어볼까 합니다. 가격은 살짝 비싸지만 그래도 내부가 꾸며져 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디저트는 트릴리스라는 이름의 디저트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케이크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겉에는 카라멜과 바닐라 향이 나는 시럽이 가득 뿌려져 있고 안쪽은 정말 부드럽고 촉촉해서 입에 살살 녹는, 그리고 우유맛 같기도 한 카이막 크림까지. 터키에서 이 디저트 꼭 드셔보세요. 절대 후회 안 하십니다. 짧은 휴식을 끝내고 궁전 뒤뜰 산책도 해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궁전 내부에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진 정원들과 산책로가 있으니 시간이 되신다면 세세하게 구석구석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걸어다니다 보면 뒤쪽에 이렇게 미술관이 있는 건물이 보이실 거예요. 이 미술관 역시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필수 방문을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나 촬영이 안 돼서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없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이스탄불에는 너무나 비밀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가는 곳은 유난히 촬영이 다 금지네요. 궁전의 가장자리를 돌면서 아름다운 풍경과 경치를 즐기면서 산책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궁전에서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아닐까 저 케니는 생각합니다. 궁전 내부의 화려한 모습이나 보석들을 보는 것도 좋지만 전 밖에서 구경하는 게 더 좋았어요. 궁전에서 나가기 전 귀여운 고양이들이 있길래 한번 찍어봤습니다. 새끼 고양이더라고요. 이스탄불에는 개들이나 고양이가 길거리에 정말 많습니다. 나가기 직전에는 이렇게 기념품 가게도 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품질에 비해 가격이 굉장히 사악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뭔가 사는 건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곧 이스탄불을 떠나거나 정말 사고픈 게 있으면 하나쯤은 고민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돌마바체 궁전을 뒤로하고 대로변으로 나왔습니다. 오후에는 해군 박물관을 가볼 겁니다. 생각보다 동쪽으로 좀 많이 걸어야 하더라고요. 계속 걷다 보니 너무 배가 고파서 안쪽에 번화가로 들어가서 식당을 찾아 가볍게 끼니를 때우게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터키식 빵에 반을 갈라서 안쪽에 치즈와 햄을 넣었는데 생각보다 맛도 괜찮았어요. 유명한 맛집은 아니고 그냥 동네 로컬 식당이지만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가격도 저렴했습니다. 네, 밥을 잘 먹었으니 이제 다시 큰 길로 가서 나가봅시다. 저 멀리 보이는 게 박물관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한 시를 향해 가고 있고요. 길 건너가 보면 넓은 광장이 나타나고 중앙에 조각상들도 보입니다. 이곳도 내부에서 소지품 검사를 하셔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티켓은 참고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박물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박물관은 전쟁 영웅들과 장군들에 대한 설명은 물론이고 과거 로마, 비잔틴, 오스만 투르크 등의 국가들에서 사용했던 실제 함선들과 전쟁 물자들, 과거뿐만 아니라 현대 해군이 사용하는 보급품들과 모형들까지 전시된 곳입니다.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 자료도 많았고 에어컨도 잘 나와서 시원했습니다.
밀리터리, 특히 해군이나 해전 관련 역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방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박물관에서 나오면 당연히 기념품 샵도 있습니다. 진열도 멋지게 잘 되어 있고 이것저것 판매하는 물품은 많으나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만큼 가격이 사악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지나치시는 걸 추천드려요. 박물관에서 나와 건물 뒤쪽으로 돌아서 가볼까요? 길목에 한 아저씨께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으시네요. 가끔씩 이런 분들에게 팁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음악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더욱 환영이죠. 박물관 뒤쪽으로 제가 굳이 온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광장에 수많은 대포들이 전시돼 있어서 대포 박물관을 보는 듯한 모습이라 밀리터리 마니아들이 좋아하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에 바다가 있기 때문에 배들도 구경할 수 있고 반대편 아시아 대륙을 바라보며 감상에 젖을 수도 있죠. 그래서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많은 호화로운 호텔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곳들에도 묵어보고 싶네요. 근처에 모스크도 위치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면 잠시 들러도 좋습니다. 저는 동쪽으로 쭉 걸으면서 이스탄불을 즐기는 중입니다. 가는 길에 고풍스러운 디자인의 다리가 보여 아래로 이렇게 지나가 보기도 했고요. 이스탄불은 곳곳에 이런 멋진 건물이나 구조물들이 많아서 참 좋아요. 도시 전체가 유적이라는 말이 사실이네요. 제가 걸어온 가로수길이 정말 예뻐서 이렇게 뒤돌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나무들도 많아서 시원하고 평화롭네요. 계속 걷다 보면 어느덧 이렇게 생긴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오르타케이 광장의 입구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시장도 크게 형성돼 있고 많은 맛집들과 카페들이 줄지어 있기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이곳도 관광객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한국 분들은 이곳까지는 잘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저 케니는 이 주변을 방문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저기 멀리 보이는 모스크는 오늘 메인 방문지 중 하나인 오르타케이 모스크입니다. 오르타케이 모스크 또는 뷔역 메지디에라고도 불리는 이 웅장한 건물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건설된 바로크풍의 모스크로서 보스포루스 해협에 붙어있고 바로 옆에 유럽과 아시아 대륙을 연결하는 보스포루스 대교가 함께 보이기에 이스탄불의 인기 관광 스팟인 곳입니다. 거리가 아무래도 구시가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곳을 스킵하는 여행객들도 많아요. 여행사들도 여기는 잘 안 오기도 하고요. 하지만 시간이 허락한다면 이곳을 꼭 방문해서 멋진 풍경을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모스크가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모습이라 실력만 있다면 엄청난 인생사진들을 건질 수 있을 겁니다. 광장 안쪽에는 심지어는 스타벅스까지 있답니다. 하지만 이 먼 터키까지 와서 터키 현지 카페들을 두고 굳이 스벅까지 가서 커피를 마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심지어는 가격이 그리 싸지도 않아요. 다른 경치 좋은 카페들 많으니 좋은 자리를 한번 노려보세요. 시간이 벌써 두 시가 됐네요. 근처의 한 현지 식당에 자리를 잡았는데 편안한 자연 인테리어라 들어오고 싶어졌습니다. 오늘 점심은 미디에 돌마로서 홍합에 볶음밥과 조갯살을 넣어 만든 요리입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려준 다음에 열어서 한 입에 쏙 드시면 됩니다. 간편하지만 맛있습니다. 원래 이 음식은 그리스의 음식인데요. 튀르키예에서 더 즐겨 먹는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곳의 알바생분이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분이어서 함께 인스타 교환도 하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터키에서도 한국을 좋아하는 분들이 케이팝의 영향 때문인지 가끔 보이더라고요.
식사를 마치고 근처 버스 정류장에서 탁심 광장행 버스를 탔습니다. 오늘 걸어온 거리를 다시 걸어서 돌아간다는 건 끔찍하거든요. 해외여행도 체력 관리를 해야 더 건강하게 오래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초기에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탁심 광장 뒤쪽에 언덕 아래에서 내렸습니다. 바로 앞에는 세일한 인터콘티넨탈 호텔이 있습니다. 저쪽 방향으로 십 분만 가면 탁심 광장이 나오게 돼요. 네, 탁심 광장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매일같이 오는 곳이지만 오늘은 상세하게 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넓은 광장은 교통의 중심지면서 동시에 이스탄불의 중요 국가 행사가 열리기도 하고 이스탄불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거대한 모스크는 물론이고요. 길거리 시장과 레스토랑들이 골목에 많아 관광객들도 많이 방문하는 지역이죠. 그럼 하나씩 관광 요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광장의 한가운데는요, 공화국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천구백이십팔 년 피에트로 카노니카가 만들었으며 터키 독립전쟁으로 천구백이십삼 년 터키 공화국이 독립한 오 주년을 기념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북쪽면은 아타튀르크의 군사 지휘자로서의 모습을, 남쪽면은 정치 통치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특히 이렇게 탁심 모스크와 two shot으로 찍으면 멋짐이 두 배로 증가하죠. 그럼 저기 뒤에 보이는 탁심 모스크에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리석 계단을 올라 입구로 들어섭니다. 탁심 모스크는 이천이십일 년에 개관된 비교적 최신 모스크로서 튀르키예 지도자인 에르도안 대통령의 지시로 설립됐습니다. 이 모스크의 설립으로 탁심에는 큰 랜드마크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내부는 깔끔하면서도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타 모스크와 마찬가지로 역시 신발을 벗고 입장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최근에 지어진 모스크 중 하나라서 모든 타일과 기둥 벽들이 깨끗했습니다. 모스크의 테라스 방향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탁 트인 공간이 나오고요. 그 앞으로 탁심 시내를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묵은 숙소도 저 골목길로 들어가면 나와요. 탁심 광장의 골목으로 들어가면 심지어는 교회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튀르키예가 이슬람 국가인데 교회가 있나? 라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현지인들 중 일부나 또는 관광객들을 위한 교회나 성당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 시각이 이미 오후 여섯 시가 넘어서 문을 닫았기에 입구에만 이렇게 있을 수 있었네요. 다음에 시간이 되면 일찍 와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탁심 광장에서 바로 이어져 있는 메인 볼거리인 이스티클랄 거리를 제대로 돌아보겠습니다. 이스티클랄은 이스탄불 최대 번화가 중 하나로서 우리나라로 치면 명동 길거리의 비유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단 인파가 엄청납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그리고 거리에는 셀 수도 없이 많은 상점들, 레스토랑, 바, 기념품 가게 등이 가득합니다. 백화점 같은 큰 쇼핑센터도 있었는데 세포라도 이렇게 보이네요. 시계를 파는 곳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길거리 사이사이 블록을 넘어 구석구석 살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워낙 개성 있는 가게들도 많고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물건을 취급하는 것도 많기 때문이죠. 고풍스러운 건물들에 위치한 이런 레스토랑들도 있고 명품 쇼핑몰은 물론 유명한 Turkish delight 판매 체인점인 무스타파도 있습니다. 나름 유명한 아저씨라는 것 같은데 시간 되면 저기에서 뭔가 사봐야겠네요.
그리고 이 길거리 한가운데로 이렇게 빨간색의 트램이 정기적으로 운행한답니다. 크기는 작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요. 특히 관광객들이 이스티클랄에서 사진을 반드시 찍어야 하는 곳 중 하나로 뽑힙니다. 이 거리의 분위기를 즐기다가 어느덧 일곱 시가 넘었네요. 저는 이제 이스탄불의 저녁 일몰과 야경을 구경하러 이동 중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건물로 들어가시면 지하철역과 비슷한 급경사 노선이라는 것을 타고 바로 언덕 아래 항구 방향으로 편안하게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육 분가량 남았네요. 잠시 후 시간이 지나 기다리니 이렇게 경사노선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열차 역시 이스탄불을 상징하는 빨간색이네요. 내부는 국내 지하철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고 좌석의 개수만 좀 적습니다. 내려서 바닷가로 왔습니다. 이곳은 베이올루 항구 바로 앞으로서 왼쪽에는 갈라타 다리가 위치하고 있는 포토스팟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인데 이스탄불은 아홉 시 정도는 돼야 어두워집니다. 아직 해가 지는 중인데 지금 보이는 이스탄불의 경치도 나름 운치 있고 좋네요. 항구 주변에는 이렇게 분위기 좋은 술집이나 레스토랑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가격은 대부분 비싼 편이지만 그래도 가끔은 이런 분위기를 즐겨보는 것도 좋죠. 해안선을 따라 저는 쭉 걸어보고 있습니다. 유람선들도 많이 운행되고 있고 날이 어두워질수록 관광객들이 더 많아졌어요. 저 앞쪽에 보이시는 아름다운 다리는 바로 골든혼 브릿지로 금각만 다리라고도 불립니다. 조명이 아름답고 다리까지 산책로가 조성돼 있어서 걸어서도 가실 수 있어요. 그리 멀지 않습니다. 때마침 기차도 타이밍 좋게 지나가주네요. 이제 시간은 아홉 시를 넘어 정말 밤이 됐습니다. 이스탄불의 야경은 정말 화려하고 멋집니다. 휘황찬란한 모스크들을 배경으로 번쩍번쩍한 유람선들, 넘실거리는 금빛 파도, 그리고 바와 레스토랑을 보다 보면 튀르키예가 왜 관광 대국인지, 그리고 이스탄불이 왜 최고의 관광도시인지 그 이유를 직접 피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갈라타 다리 아래쪽에는 많은 레스토랑과 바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해협이 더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 적당한 식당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식당은 터키식 인테리어로 꾸며진 전형적인 터키 식당이었고요. 메뉴들은 가격이 좀 비싼 편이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옆에서 보이는 이런 view를 즐기면서 식사를 하는 것에 큰 의미가 있기에 이 정도 금액은 충분히 지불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전식으로 언제나와 같이 빵이 등장했습니다. 참고로 지금 시간은 막 아홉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조금 늦은 시간이라 엄청 배고파서 메뉴를 두 개나 주문했습니다. 첫 번째는 해물수프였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뭐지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안에 생선 블럭들이 들어있습니다. 은근히 많이 들어있었어요. 맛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에피타이저로 최적입니다. 이렇게 빵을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어서 시킨 메인 메뉴로는 새우가 들어간 치즈 그라탕 아니면 치즈 감바스 같은 느낌의 불맛나는 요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먹어본 새우 요리 중 톱으로 꼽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정말 쫄깃한 식감의 새우에 매콤한 국물로 얼큰하면서 거기에 치즈의 부드러움까지. 여러분들도 새우 하나 드세요. 네, 이렇게 깨끗이 비웠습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차이티로 해야죠. 그리고 사장님께서 저에게 서비스로 바클라바도 한 조각 주셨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 관광객분들에게 친절하기로 소문난 식당이었더라고요. 사장님과 한국에 대한 대화도 많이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밤이 깊었고 숙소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트램 정류장인데 인파가 굉장히 많네요. 이제 베이올루에서 경사노선 열차에도 탑승하려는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았네요. 그래서 역사 내부를 조금 구경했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노선이 위치한 곳들의 모형이 만들어져 있었고 또한 벽에는 이스탄불의 유명한 관광 명소들의 옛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한밤중에도 탁심광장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열 시 삼십 분쯤인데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아요. 탁심 모스크와 기념비 그리고 광장은 밤에도 정말 멋졌습니다. 조명도 밝게 켜두어서 관광객들의 만남의 장소 겸 쉼터가 돼서 늦은 시간까지 이스탄불을 밝혀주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바쁘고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제가 정말 많은 곳들을 보여드렸지만 아직 이스탄불 여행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멋지고 화려하고 웅장한 관광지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여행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ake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 in the morning. Say what you wanna say to me now. I wanna wake up with you.